죽음을 택하겠어.
누가 럭스 같은 거 갖고 오래 미드.
피부가.
뭐죠 이건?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난 사람을 해친 적이 없어. 목적지 족속만 상대하니까. 스스로 자초한 거야.
뛰어오죠, 뛰어오죠, 뛰어오죠. 레드 먹으러 뛰어오죠.
살상은 나쁜
이런. 가갑을 가야 되냐, 가고를 가야 되냐.
잠깐만. 저거 이거.
잘 있어요. 어? 이걸 놔주니?
This is 템빨.
이 칼날의 무게는 내 마음의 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템을 잘 끼는 것도 실력이지.
삼견 지역이 있어 계속.
아,
나 한다.
미포 노플? 까비.
그러지 마.
형 미포 노플이에요.
01분.
나이스.
안 되네. 오!
아, 레드? 레드?
<laughs>
레드에?
까비.
혹시?
야, 나 위치 봐. 야, 내 위치 보고 뒤로 천천히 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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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레드로 안 잡히네, 이게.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아깝다. 와.
얘 먹는 거 빠졌어.
어?
신지드 top에서 안 보였어요?
나 이거 점화 박을게.
Top에서 사라졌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옥태 용 준비하고.
뱉었네.
84초.
이런 건들지 말았어야 했어.
재성이 너 갔다 와.
알았어.
신지드.
아니, 진우 형이 먹고 내려오셔도 돼. 아, 시간 17초 남았다. 어? 대자 이거 미드.
나 잡았는데 나 이거 존나 애매한데?
제야경 쪽에 두 마리.
오케이.
미드 밀자. 밀고. 나이스.
신지드가 미드에 아직.
이거 나 붙는 중.
응.
그거 똥박이 끼는 거에 따라가면 안 된다 들었는데.
아, 이게 왜 이렇게 빠르냐?
또 휘둘 것 같은데 오케이?
우와!
나이스. 용 먹어도 용 먹어도.
어, 버리고.
이거 위에 와줘야 돼. 싸움 난다 이거 싸움 난다.
대자 이거.
싸움 거칠기.
까비. 살려줄 사람,
까비.
어?
살려줄 사람.
맞네.
또 도망가.
나 누구에 죽었냐?
무빙?
아, 아, 이게,
무빙?
아, 좀 비켜라, 이 새끼야. 아,
존나 질기네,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난 무뚝뚝하지 않아. 다정하고 따스한 사람이야. 이제 몸이 좀 풀렸네.
적을 처치.
피곤을 버리고 소식지에서 낚시를 가자.
이거 먹고 다 입어. 바통 다 입어.
맞아?
탈론이 좀 무거워졌어.
아, 공인데? 아니?
어? 해도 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
뭐가 안 되나?
응?
존나 아까운데?
잡을 듯?
못 잡을 듯? 와, 럭스 이 새끼 진짜 머리가 좋아. 어, 생각보다, 맞지?
죽냐?
어? 럭스까지 잡아버려? 아야, 울겠다, 울겠다. 살살하라니까, 제가.
잠깐만, 나 살려줘. 기다려. 냄새. 존나, 존나 뛰어온다.
아, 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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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
존나 뛰어온다.
제가,
응, 안 죽어.
사망띠.
방어의 기본은 시야 확보지.
와, 딜이 존나 아픈데?
얘들아, 이거.
맞아?
별만해, 별만해, 별만해.
개 같은 거!
아, 이겼다, 씨.
그니까.
야, bottom 달려, bottom 달려, bottom 달려, bottom 달려, bottom 달려.
와.
개짜증나네.
이거 바보 형이 좀 해봐, 동민아.
케인, 케인, 케인. 케인 내려갔다 조심해라.
아, 얘네 근데
이걸 보자, 이걸.
응.
에, 가는 중.
케인 궁.
오케이.
아이씨, 일로와.
이거 너무 왔는데, 다시.
야, 신지드, 신지드, 위기, 신지드.
요한이 쓸게요.
여기로 와야지, 여기로 와야지, 여기로 와야지.
신지드, 신지드, 신지드. 빼야 돼, 신지드.
정화가 갔어요. 근데 이거
나 일단 가는 중. 이거 신지도 보는 거,
아, 좀 그냥 곱게 죽어.
밑에, 밑에, 신드, 신드.
욕먹,
와, 신지 진짜 개극혐이네 저거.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게 낫겠다.
이거 지원
신지드까지.
여기 너무 많아.
와줘야 돼요.
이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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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세 마리, 세 마리. 못 먹, 나 못 먹어.
박히겠다, 이거. 밀리겠는데?
이거 우리끼리 못 막을 것 같은데?
예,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싸우면 안 되나?
이거 안 될 거,
신지드 점화요.
아, 망.
이걸 삼켰네. 이리 와, 이 새끼.
일로 와, 친구.
나이스. 맛있어요?
뭐라고?
맛있어요?
아, 오케이.
나 피업 좀, 나 피업 좀.
세론.
오우, 야, 3명이나 있네.
미드 3명.
미드타, 미드타, 미드타?
안 타, 아직, 아직.
올라와요. 미포 올라와요.
응, 상황 보다가.
너 top 계속 밀면 될 것 같은데?
어, 타, 계속 밈.
올라왔어요.
미드 4명? 미드
뒤에
일단 물리지 마.
4명?
조심해요.
어?
아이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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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자 타, 대자 타.
타사, 타사, 이미 타사, 이미 타사.
아, 씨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긴 뭐가 안 돼.
어, 되네?
어, 나이스. 이겼다, 이러면.
대맛있어. 어, 왜 필?
나이샤, 나이샤, 나이샤.
어, 그럼 핑퐁 어땠어? 우리 핑퐁 어땠어?
어,
도망갔. 응?
나이스.
우리 핑퐁.
그 누가 자꾸 안 될 것 같다는 그, 어? 화이팅 없는 말을 해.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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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아니, 내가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아까부터.
넣긴 했는데, <laughs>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머리부터 박아, 그냥.
아, 이거 랜턴을 너무 못 줬다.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